인천이 아름다운 건 여러분이 있기 때문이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름의 초입에서 인사드리는 이니쉬의 김서혁입니다. 시민이 행복해지는 소식, 궁금했던 소식 지금 만나볼까요? 준비 됐나요? 재외동포청 출범과 함께 1,000만 도시 인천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1,000만 도시 인천 프로젝트는 인천시가 전 세계 750만 한인 네트워크의 중심으로 거듭나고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초일류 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프로젝트인데요. 재외동포 거점 도시 조성을 비롯해 한상 비즈니스 허브 육성, 글로벌 한인 네트워크 육성, 디아스포라 가치 창조 등 4대 목표와 총 15개의 전략과제를 설정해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인천시는 앞으로 1,000만 도시 인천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 전국 최초로 재외동포 지원 조례를 제정해 추진 기반을 마련할 계획이고요. 재외동포청과 연계 협력해 단기간 내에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게 지켜봐 주세요.
어머, 저 지금 세계 초일류 도시의 시작을 함께 하고 있는 거예요?
인천시와 세계 자치구가 GTX-B 노선 상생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인천시와 GTX-B 노선이 거쳐가는 연수구, 남동구, 부평구가 GTX-B 노선의 조기 착공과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뭉쳤습니다. 인천시와 세계자치구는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시와 구가 더 밀접한 업무 협력 체계를 구축해서 신속한 행정 절차 지원과 지역 간 균형 발전에 협력하기로 뜻을 모았는데요. 앞으로는 GTX 사업과 관련해 각 자치단체와 개별적으로 진행해왔던 의사소통 창구를 일원화할 예정이고요. 국장급 인원으로 협의체를 구성해 실무적인 논의 체계를 구축하고 GTX와 연계한 원도심 활성화 촉진 및 지역 간 균형 발전 방안도 적극적으로 모색할 예정입니다. GTX-B 노선 조기 착공, 저도 같이 응원할게요. 화이팅! 인천 1호선 검단 연장선 공사는 2025년 개통을 목표로 여전히 순항 중. 인천 서구의 교통 환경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 중인 인천 1호선 검단 연장선 공사가 막힘없이 진행 중입니다. 인천 1호선 검단 연장선은 계양역과 검단 신도시까지 연결되는 구간으로 총 연장 6.825km 구간에 3개 정거장이 신설되는 사업인데요. 현재 본선 터널 5.17km 중 4.44km의 굴착을 마무리하는 등 66.65%의 공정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올해 안으로 전기공사와 건축공사를 마무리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오는 2025년 5월 개통을 목표로 열심히 작업 중인 검단 연장선이 완공까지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25년 5월이랬죠? 저 지금 스케줄 등록해 놓습니다.
한 줄 읽어줄게요. 숏이슈. 인천시 이장 통장연합회가 제7회 한마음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약 4,500여 명의 인천시 소속 이장 통장분들이 한데 모여 즐기는 한마음대회. 운동회부터 노래자랑, 축하 공연까지 다양한 행사와 함께 마무리됐다고 하네요. 이번에 무려 5년 만에 개최됐대요. 아, 진짜 재밌었겠다. 아! 인천시가 아동 친화도시 조성을 위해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인천시와 인천 지역 비정부기구 4개 기관이 함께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하는데요. 아동인권의 사각지대 없는 아동 친화도시 조성이 목표라고 하네요. 아동이 행복한 도시 인천시 가보자고! 인천 내항 복합문화시설 상상 플랫폼의 준공 절차가 곧 마무리됩니다. BTS, 뉴진스 등 인기 아이돌 그룹들이 촬영차 방문하기도 했던 만큼 앞으로 인천을 방문한 한류 팬들이 찾는 관광명소로 발돋움할 예정입니다. 아니, 상상 플랫폼이 원래는 곡물 창고였대요. Wow, unbelievable. 인천 하늘수의 슬로건과 캐릭터 이름을 공모합니다. 인천 하늘수의 가치를 담은 홍보 슬로건과 캐릭터명을 직접 지어주세요. 슬로건은 20자 이내, 캐릭터명은 5자 이내로 제출하면 된답니다. 아, 또 내 작명 실력 뽐낼 때가 왔네 이거. 이상 짧지만 들어보면 아주 유익한 인천의 이슈 이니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끝끝끝 끝끝끝.